구약의 약속의 목자는 에스겔 삼 장에 열린 책을 받아먹고 와서 패역한 이스라엘 민족에게 증거한 예수님이셨고, 신약의 약속의 목자는 계시록 십 장에 열린 책을 받아먹고 와서 교회들에게 증거한 이긴 자였습니다. 구약의 약속의 목자 예수님도 세상을 이겼고, 신약의 약속의 목자도 계시록 십이 장에서 용의 무리와 싸워 이겼습니다. 신약의 약속의 목자 이긴 자가 받는 것은 계시록 이, 삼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로 사 절과 요한일서 일 장 일 절로 이 절을 본 바, 하나님도 예수님도 태초의 말씀이시고 말씀 안에는 생명이 있다 하였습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팔 장 십일 절에는 하나님의 씨는 하나님의 말씀이라 하였습니다. 예수님은 오는 세상에서 구원받을 조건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제일은 하나님의 씨로 다시 나는 것이고, 제이는 추수되는 것이고, 제삼은 입맞는 것이고, 제사는 약속의 새나라 열두 지파에 등록되는 것입니다. 새나라 창조를 위해 예수님은 초림 때 하나님의 씨를 뿌리고 가셨습니다. 그리고 재림 때는 뿌린 씨에 익은 열매를 거두어 인치시고 열두 지파를 창설하셨으니 이것이 하나님의 목적이요, 이 열두 지파가 약속한 새나라 신천지입니다. 신천지는 계시록 육 장의 배도한 선민 심판 후 칠 장에서부터 이룬 새나라 열두 지파입니다. 하나님과 예수님은 신약 계시록에서 무엇을 약속하셨고 우리는 무엇을 믿어야 합니까? 주재림과 계시록 성취 때는 재창조 때입니다. 해서 이때의 신앙인들은 나는 성경이 말한 누구인가? 나는 신약 계시록대로 창조되었는가를 신약 성경에서 확인해야 합니다. 계시록은 재창조의 역사입니다. 계시록 성취 때 창조된 열두 지파는 하나님의 씨로 난 자들, 추수된 자들, 입맞은 자들이요 약속의 새나라입니다. 신천지는 창조도 명칭도 가감없이 계시록대로 창조되었습니다. 신천지는 처음 하늘 처음 땅이 끝난 후에 재창조된 새 하늘 새 땅이며 하나님의 씨로 난 하늘나라 새 가족들입니다.